얼씨구.
그때여 심황후와 심봉사가 상봉을 하게 되는데 심황후 물으시되
어이.
어이구.
거주 성명이 무엇이며 처자 있는가 물어보아라.
어이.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 먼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예, 예 아뢰다.
지.
예 소맹이 아래이다.
아.
소맹이 사옵기는 황주 도화동이 고토 없고 성명은 심학규요. 을축년 3월달에 산우딸로 상처오고 어미는 딸 자식을 강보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동양젖 얻어먹여 개우개우 길러내어 15세가 되었을 때 이름은 심청이요 효성이 출천하여 그 애가 밥을 빌어 근근 도세 집에 갈제 우연한 중이 찾아와서 공양미 300석을 봉은사로 시주하면 소맹이 눈을 뜬다 하니 효성 있는 딸 자식이 남경장사 손인들께 300석에 몸이 팔려 임당수 채수로 죽은 지가 3년이요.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 팔아 먹은 놈을 살려주어.
쓸데있어 당장 목숨 끊어 주오.
잘한다.
심하고 거동봐라.
어이,
이리말이 지든 말고 상호주름을 거쳐버리고 부채나 부로 우르르르르르.
어이, 어이, 어이시고.
아이고 아버지.
그러지.
심봉사 이 말을 듣고 먼 눈을 시건덕거리며 누가 날더러 아버지라고 하여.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어,
아버지라니 누구야? 호랑동녀 왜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오금 3년인데 아버지라니 이거 웬 말이여?
어이, 어이시고. 아무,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어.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나를 보소서. 임당수 빠져 죽은 불효 여신 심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아버지 눈을 뜨셔 어서 어서 청이를 보소서.
어이,
심봉사의 말을 듣고 먼 눈을 시건덕거리며 에이 이거 웬 말이냐. 내가 죽어 소금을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냐. 듣도 없는 내 딸 심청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웬 말이냐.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아이고 갑갑하여라. 내가 눈이 있어야 보제. 어디 내 딸 좀 보자. 두 눈을 끔쩍끔쩍 끔쩍거리더니 두 눈을 번쩍
떴구나.
뜨더라.
아이시고, 잘한다.